좋으신 하나님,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나의 모든 걸음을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소서. 세상의 유행과 변화에 발맞추어 살기보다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내게 하소서. 삶의 모든 자리에 주님의 생기로 충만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영적 청량함을 전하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소서. 문제와 마주하게 될 때 문제에 골몰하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나 주님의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주시고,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가장 탁월한 답을 얻게 하소서. 믿음으로 살아야 하기에 삶에서 마주하는 고난의 바람과 역경의 파도를 잘 넘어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상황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오늘 내가 살아내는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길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진실한 언행을 통해 생명의 길, 믿음의 길을 만들어 가게 하소서. 오늘도 나의 영원한 힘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